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솔로몬이 쓴 시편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을 생각하면 가정에 성공한 사람일까 실패한 사람일까요? 어, 근데 어떻게 그걸 아셔요? 왜 실패했어요? <laughs> 내가 볼 때는요, 집안이 난리, 난리 북새통이 났어요. 아니, 처첩이 일천 명이니까요. 저기엔 또 얼마나 싸웠겠습니까? <laughs> 시샘하고 막. 그러니까요, 집안이 <laughs> 엉망진창이었다 생각됩니다. 아니, 바람 하나 피워도 집안이 복잡한데 이건 천을 바람 피웠으니까 얼마나 복잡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솔로몬이요, 제발 그렇게 살지 말자고 이 시편을 기록한 겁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간 노래는요, 이게 기도문이거든요. 그 성전에 올라가서 이 기도를 하겠다는 겁니다. 자기는. 이게 이 기도를 하라는 겁니다. 그럼 어떤 기도냐? 일 절 보니까 여호와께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깨어있음이 헛되오다. 인데, 여러분, 이 집을 세운다는 것이 건축하는 겁니까? 아파트 입주하는 겁니까? 아니요. 가정이요. 가정이 건실하게 서는 겁니다. 어떤 가정이냐? 화목하고 사랑하고 화평한 가정. 제가 우연히 오비에스란 티비 프로그램을 제가 봤는데 그게 가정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나이 마흔이 안 됐는데 애가 열셋입니다. 열셋인데 어떻게 열셋이냐? 사연이 많죠. 어쨌든 연년생으로 태어나고 또 한꺼번에 또 두 놈이 나오고 막 이래가지고요. 그러니까 집안이 막 굉장히 애가 열셋 되고 또 가정이 어려운 것 같아요. 내가 보니까. 그래서 부부가 맞벌이 하니까요. 얘들이 다 자기 역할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덟 살짜리 이제 오빠가 이 여, 여, 이제 애기, 애기를 젖을 먹이는 거예요. 그게 너가 혼, 너, 왜 너가 하냐 하니까 제가 세 시부터 네 시까지는 제 몫이고 제가 이제 다섯 시, 네 시부터는 우리 형이 하고 뭐 이래 자기 순서가 또 다 있어요. 짜가 있어요. 근데 이 젖을 먹이는데 젖을 굉장히 엄마가 젖 먹이듯이 잘 먹이는 거예요. 다 이래. 아, 아, 저 우유, 우유, 우유죠, 우유죠. 그냥 알아들으세요. 그냥. <laughs> 그 우유 먹이는데요. 그리고 이제 기저귀를 가는데요.
기저귀 가는 게 좀 서툴잖아요, 남자니까요. 그렇게 여섯 살짜리가 오빠 그러면 안 돼. 기저귀는 이렇게 빼가지고 똥도 많이 놓네 이래가지고 여섯 살짜리가요 그걸 싹 닦아가지고요, 물티슈 가지고 또 싹 닦아가지고요 다 까는 걸 오빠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아, 집안에서요 자기 역할이 탁탁탁탁탁 나눠져 있는데요. 야, 열세 명이나 되는 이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구나. 얘들이 학교 가서 제일 듣기 싫은 얘기답니다. 너무 많이 낳아가지고 왜 그, 그냥 이런 얘기를 한대요. 그 소리가 제일 듣기 싫대요. 우리는 열셋이 행복한데 왜 이러냐는 거예요. 그리고 아빠가 오면요 자기 목이 있어요. 그래 아빠 어깨 만져주는 애 있고 막 등에 올라타서 발로 막 안마해주고 막. 아, 이 가정이요, 이런 가정이 우리 시대에 있는가 이 생각이에요. 아, 참 너무 감동이에요. 그러니까요, 집안이 정말 우리는 행복한 가정이 돼야 됩니다. 행복한 가정이. 그리고 말 안 들을 때요, 엄마가요 해초를 딱 들어요. 들어가지고 애가 그 또 이렇게 애에게 딱 매를 한두 대 내면서 딱 가르쳐주고. 그러니까 엄마가, 엄마하고 아빠가요 얘들을 이렇게 잘 그러면서 또 얘들을 사랑하고 이런 게 너무너무 이 질서가 잘 잡혀 있어요. 야, 참 아름답다. 그래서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런 마음이 들대요. 집을 세운다는 겁니다. 어떤 가정이냐? 참 행복한 가정입니다. 근데 누가 세워지냐면 여호와께서 세우신다 그 말입니다. 누가 세운다고요? 돈이 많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돈이 많다고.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면 세운 자의 수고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사다. 이 성은 나라입니다. 나라. 여러분, 이 나라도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돼요. 너희가 일찍 일어나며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으니 헛되다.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눕고, 뭐 왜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눕습니까? 간단합니다. 돈 벌라고. 열심히 돈 벌어서 사는 거죠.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 수고의 떡을 먹으니 헛되도다. 헛되다. 이것으로 가정이 아름답게 세워지는 게 아니란 그 말입니다. 물론 당연히 해야 되겠죠. 그러나 보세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사랑하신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이 잠을 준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평안하게 잠잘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잠자리 누울 때요, 참 편안하다면 여러분 행복한 하루 살았습니다. 여러분 잠잘 때 평안하게 잘 수 있습니까? 아니면은 여러분 마음속에 복잡한 생각이 있습니까? 이 평안하게 잠. 사랑하는 자에게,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여러분, 평안은요, 마음을 안정시키는 게 아닙니다. 평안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평안, 평안. 여러분이 지금 믿음으로 살고 있다는 걸 알아볼 수 있는 좋은 길은요, 어떤 일을 만나도 내가 평안하다 하면 믿음으로 사는 증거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천사가 노래했죠. 두 가지를 하지 않습니까? 첫째는 지극히 높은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하는데, 그 영광이 뭔지 압니까? 하나님께 마구잡이 영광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셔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냥 영광 받는 게 아니고요, 우리에게 평안을 주신다는 거. 어떤 일도 뭡니까? 해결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어려움 만날 때 어떻게 합니까? 기도하죠. 빌립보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래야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킨다. 이 평안은요, 하나님이 해결한다는 겁니다. 그게 평안이에요. 오늘 우리는요, 기도함으로 어떻게 기도하냐면요, 평안이 올 때 기도를 다 끝냈어요. 여러분, 해결해달라 말보다 더 중요한 건요, 주여 내 마음에 평안을 주옵소서. 평안. 할렐루야. 그래서 보십시오. 잠을 주시는도다. 잠을. 평안한 잠. 자, 삼 절 볼까요? 보라, 자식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하나님이 자식을 뭐라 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라고 했어요. 우리는 기업이 뭡니까? 사업장 갖고 있으면 기업 아니에요. 그죠? 근데 성경에는 기업을 둘로 말합니다. 하나는 영원한 하늘의 것을 기업이라고 말합니다. 하늘의 것, 천국을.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땅의 기업은 뭐냐? 자녀가 기업이란 겁니다. 자녀가 그냥 기업이 아니고 여호와의 기업이란 겁니다. 따라합시다. 여호와의 기업. 이것은 하나님을 통해서 그 자녀가요, 기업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통해서만 이 자녀가 기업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냥 여호와가 없는 자녀가 기업이다 이렇게 말하면요, 무조건 자녀가 잘 되고 성공하면 되겠죠. 하나님의 기업이 될 때 이 자녀가 뭘 합니까? 부모님께 효도하는 겁니다. 이 자녀가 잘못된 길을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부모를 공경하고, 이 세상이 말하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독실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여러분, 어떤 사람이 봐도요, 반듯하게 자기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인생이 딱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가 뭡니까? 하나님이 기업이 된 자녀 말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기업이 된 자녀. 할렐루야. 하나님. 그러니까 기도할 때 이게 얼마나 중요한 기도입니까? 하나님이 기업이 된 자녀. 하나님이 여호와의 기업. 여호와의 기업. 하나님의 기업이라니까요. 이 자녀를 통해서 인생이 얼마나 큰 보람 얻겠습니까? 하나님의 기업인 거, 하나님. 여러분, 삼성그룹이나 뭐 엘지그룹 같은 데는요, 그게 속한 회사들이요, 아무리 작게 보여도요, 사실은 그 작은, 작은 기업들이요, 엄청난 회사들입니다. 아무리 그 방계회사가 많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기업이라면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이 땅에 살면서 예수 믿는 것은요, 이렇게 복된 삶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자식을 하나님의 기업으로 세워야 돼. 비록 지금은 답답하게 보여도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바꾸십니다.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 바꾸셔요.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셔. 그 저는 기도가 얼마나 놀라우냐요. 내가 딱 기도할 때, 우리가 기도할 때 누굴 부릅니까? 주여 할 때 누굴 부릅니까? 주님을 부르지 않습니까? 주여 하니까 하나님이 대답하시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왜 부릅니까? 주님 나를 도와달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 뭡니까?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겁니다. 주여! 이 말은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히스기야 임금이 주여 내가 주 앞에서 참 바르게 살았습니다. 막 자기 내가 이렇게 살았던 걸 기억하십시오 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기도 응답할 때 어떻게 했냐? 네가 참 바르게 살아서 내가 너무너무 기쁘기 때문에 응답한다. 이래 안 했습니다. 그건 싹 빼고 내 기도와 눈물을 보았다 했습니다. 주님 뭘 보냐면요, 우리의 기도를 보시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부족해도요 우리 기도를 들으셔요. 할렐루야. 죄인의 기도는 듣지 않는다고 아닙니다. 회개하고 기도하면요, 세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의롭다함 받았댔죠. 그럼 의롭다함 받다는 말은 뭐냐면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제 하나님 우리 인생에 주시는 분인데요, 우리 인생에 죄가 그 모든 종을 다 막아버린 거예요. 어, 이사야서 오십구 장 보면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여호와가 손이 짧아서 너희를 돕지 못한다니고 귀가 가려워서 듣지 못한다니다. 너희와 나 사이에 무엇이 있다고요? 죄악이 있다는 거예요. 죄악이. 그러면 죄가 해결되면요, 문제가 그냥 해결되게 돼 있어요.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 법칙은요. 여러분, 회개가요 왜 복이냐면요, 이것 때문에 다 막혀 있는 거예요. 이게 뚫리면요 모든 게 확 그냥 막혀 있는, 여러분 배관에 노폐물을 딱 뚫으면요 쑥 물이 빠지지 않습니까?
인생 문제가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회개할 문제가 따로 있고 하나님 도와달라는 문제가 따로 있고 이렇지 않습니다. 회개하면요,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다는 말은요, 이 화살을 그냥 쏘는 거 아니다. 목표를 향해서 정확히 쏘는 게 화살입니다. 목표를 향해 정확히 쏘듯이요, 여러분 자녀에 대해서요 정확한 꿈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꿈을 향해서요 화살을 쏘듯이 딱 당겨야 돼요. 오늘 부모님들이 자녀의 꿈이 없어요. 사람은요 동부적 사랑하면 안 됩니다. 사람은요 인격적인 사랑이 됩니다. 제가 이번에 그 며느리가 하고 우리 아들하고 같이 왔을 때요, 강아지를 한 마리 데려왔어요. 강아지를 데려왔는데 이 강아지가요 그냥 나를 막 혀로 막 핥는 거예요. 막 계속 계속 핥는데요. 요거 만진 거 제일 좋아한대 여기야. 만졌더니 막 계속, 와, 그거 좋아하는 것도 한두 번이 지금 미치겠더라고요. 아, 이 짐승들은요 자기를 좋아하면요 이 내용이 없이 좋아하는구나. 내용이 없이. 사람 뭡니까? 사랑하지만 야단하잖아요. 짐승은 그게 없어요. 그냥 자기 새끼, 이 동물적 사랑이에요. 동물적 사랑. 그래서 내가 아, 지금 막 가가지고 주인이 또 이러더라고요. 어떻게 훈련시켜놨던지 이래요. 어떻게? 빵 하니까 빵 뒤로 나서보시고, 그리고 하이파이브 그렇게 손 또 딱 치고. 그만해라. 그것 가지고 그렇게 너무 하면 안 된다. 내가 야단 좀 했는데, 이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사람은요 인격으로 키워야 됩니다. 인격으로. 비록 시간이 늦어도요. 그 제가 내 자녀에게 제일 두려운 것이 뭐냐면요, 자녀에게 입으로 가르치는 것보다도 내 삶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는 어려서는 내 자녀가 힘이 없기 때문에 부모 말을 따릅니다. 부모가 능력이 있잖아요. 돈도 주기도 하고 능력이 있잖아요. 근데 좀 크잖아요. 그럼 자녀들이 자기 능력이 있으면 부모 안 따라오잖아요. 그 자녀를요, 우리는 이 땅의 생이 끝날 때까지요, 자녀를 교육시켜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내 삶을 통해 보여줘야 됩니다. 이런 말 있잖아요. 시어머니 흉보면서 며느리가 배운다는 말 있잖아요.
여러분, 지금부터 여러분 안 달라지면 안 돼요. 나는 자녀 때문에 내 남은 생을요 긴장하며 살려고 해요. 긴장하며. 아, 저렇게 사는구나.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내게 준 좋은 영향 가운데 하나가요, 예배당에 가는 것을요 생명을 걸고 가는 거예요. 내가 생각할 때는 한 번도 예배를 빤 적이 없어요. 내가 내 기억에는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 딱 믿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제대로 딱 믿는 순간부터요, 새벽 기도든 일반에든 제 아내가 있잖아요. 일반 성도 때요, 한 번도 안 빠졌어요. 왜냐? 어머님이 내 신앙에 영향을 준 거예요. 영향이. 그 참 여러분, 보여주는 것만큼 무서운 게 없습니다. 보여주는 것만큼. 그래서 이 화살을 가지고 다 정확히 목표를 딱 쏘는데, 여러분 말만 하고 내가 하지 않는다 할 때 누가 따라오겠습니까? 그 자녀 때문에 부모는 공부해야 됩니다. 부모가 게임하고 있는데 자녀가 뭐 할까요? 부모 시대도요 공부해야 됩니다. 여러분 공부할 게 없다고요? 우리는 공부하려면요 성경 공부해야 돼요. 그리고요 컴퓨터 공부하면 재밌어요. 모르면 저를 찾아오세요. 컴퓨터 이거요 조금만 하면요 컴퓨터 할 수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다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면서요 여러 가지로 우리는요 배워야 될 게 참 많습니다. 읽어야 될 책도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번에 천주교 성경을 제가 구입했어요. 아마 오늘 내일 올 겁니다. 천주교 성경과 우리가 뭐가 다를까? 같이 보는 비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 말씀요, 어떤 분이 하나님이 있다 없다고 교수에게 가서 물었습니다. 그 교수가 예수 믿는 사람인데요. 그래서 딱 이랬답니다. 자네가 성경 한번 읽어봤나 이랬대요. 성경을 두 번 딱 읽고 와서 하나님 있냐 없냐 얘기하라는 거예요. 성경을 두 번만 딱 읽고 오라는 거예요. 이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부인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이 뭐 진리다 아니다. 한 번도 읽어보지 못했어요. 한 번도. 한 번도 읽어보지 못한 거예요. 오늘부터 결심하세요. 내 성경 한번 읽어보겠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장사 집안에 누가 나옵니까? 장사가 나와요. 여러분 손흥민 선수가요 일반 가정에 나온 선수가 아닙니다. 자기 아버지가요 축구 감독이에요. 아들에게 어려서부터 축구의 기본기를 쫙 가르쳤어요. 왼발 오른발을요 자기 마음대로 서는 거예요. 우리는 주로 어떤 발 씁니까? 오른발밖에 못 써요. 그러니까 아버지가요 이 애를 그렇게 훈련시킨 거예요. 훈련시켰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이 땅에 남은 생을요 여러분의 인생은요 하나님을 기업으로 자녀에게 딱 남겨주고 가야 됩니다. 자녀를, 자녀의 기업으로. 내가 예수 믿는 게 뭐다는 걸 내가 보여주지 않는데 그 애가 오히려 더 기독교에 대해서 반감을 갖는 거예요. 반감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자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이것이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다. 여러분 자녀 많이 놓는 것도 하나님 복이에요.
자녀 많이 낳은 가정에서요, 그 가정 안에서요, 사회를 다 배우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 보이지 않는 질서가 딱 생기는 거예요. 질서가. 오, 그게 대단하네요. 대단해. 근데 여러분, 그들이 성문에서 그 원수들과 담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다. 요게 제일 어려운 구절이었어요. 그 원수가 누굴까요? 그 원수와 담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한다 했거든요. 원수가 누굴까요? 원수가 마귀입니다. 마귀. 여러분, 우리 가정이요, 잘못되면요, 나중에 어떤 줄 압니까? 마귀에 조롱받는 겁니다. 마귀는요, 어떻게 합니까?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겁니다. 여러분의 가정이요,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요, 팍 깨지는 걸 제일 좋아하는 게 마귀입니다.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가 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왜 불효한지 아십니까? 마귀 역사입니다. 자녀가요, 믿음으로 딱 서면요, 효도합니다. 왜? 하나님 역사를 하니까요. 하나님 역사니까. 그래서 마귀와 원수와 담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다. 누군지 주의 이름을 부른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한다. 구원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우리가요, 이 땅에 살면서 여러분, 여러분 자녀 때문에요, 수치당함이 없어야 돼요. 근데 제가 이걸요, 조금 더 확대 해석을 하면 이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거든요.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우리가 믿음이 약한 성도를요, 믿음을 키워주는 거지 않습니까? 그게 영적 자녀를 키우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믿음이 앞선 사람이 있고 믿음이 느린 사람이 있습니다. 나이가 많지만은 이제 예수 믿기 시작하면요, 영적으로 볼 때 어린아이입니다. 응? 그런데 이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이 절 보니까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한다. 이 디모데는요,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를 통해 신앙교육을 잘 받았는데 바울이 볼 때는 부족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믿음의 아들로요, 디모데를 훈련시켰습니다. 디모데에게 보낸 믿음의 편지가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거든요. 그 다음에 디도서 일 장 사 절 보니까 나의 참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디도를요, 믿음의 자녀로 아들로 키웠다니까, 사도 바울이. 그 다음에 빌레몬서 일 장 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바울, 사도 바울이 기록합니다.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가 간구하노라. 이 갇힌 중이라는 것은요, 감옥에 바울이 들어가서 복음 전하다 감옥에 들어갔잖아요. 들어갔는데 이 감옥에 죄수가 한 사람 들어왔어요. 바울같이 복음 전하다가 들어온 게 아니고 이 사람은 아주 나쁜 짓 하고 들어왔는데 이 사람 누구냐면요, 빌레몬 집에 있던 종이었어요. 종인데 빌레몬 집에 재산을 탈취해가지고 로마로 갔는데요. 로마에서 죄짓고 감옥에 들어왔는데 여기서 누굴 만나면 사도 바울을 만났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복음으로 그를 낳은 거예요. 그 말이에요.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너에게 준 과거의 피해를요, 내가 다 보상하겠다. 이제 그가 너희 집에 가면 너가 그를 이제는 받아줘라. 옛날에 피해 준 것 내가 다 보상해 줄 테니까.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 보니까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마가, 마가 알지요? 참 교회가 이 중요한 게 뭔지 압니까? 믿음의 자녀를 키우는 거예요. 난 이 땅을 떠날 때요, 여러분이 믿음의 실제 내 혈족의 믿음의 자녀가 있는 것도 축복이지만요, 내 주위에요, 믿음의 자녀를 많이 키우면서요, 그들의 정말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눈을 감을 수 있다면 얼마나 복있나. 난 그렇게 생각해요. 믿음으로 키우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람들이 내 주위에 있다면. 그래서 여러분 에스겔서 삼 장에 보니까 이런 말씀 있잖아요. 삼 장 십팔 절 이십 절 말씀 보면, 만약에 죄인들이 잘못할 때 그 죄인들의 죄를 내가 지적하지 않으면 그 죄를 내가 너에게 묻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십구 절 이십 절 들어가면 어떤 말씀이냐면요, 의인들이, 의인들 뭡니까? 믿음을 내가 잘하는 사람들이요, 죄를 지을 때 그 죄를 내가 만약에 말하지 않으면 내가 그 죄를 너에게 물을 것이다. 근데 너가 말해준데 그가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그 죄 가운데서 죽을 것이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목사는요, 가능한 한요, 여러분이 믿음 생활 잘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이끌어 주셔야 돼요. 결정은 여러분이 하지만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이 이끌어 주셔야 돼요. 내 배짱 부리면 안 돼요. 내가 아쉬운 게 아니고 그분이 아쉽지만요, 내가 배짱 부리면 안 돼. 왜? 그 영혼을 사랑하기를 주님은 그렇게 원하시는 거예요. 주님이요, 탕자가 돌아오기를 그렇게 원하시는 거예요. 천년이 하루같이 기다리신다 그 말이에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숨이 떨어지는 날이 올 때요, 스데반처럼요, 경건한 자가 울었다 그랬거든요. 아, 이게 너무 보통이야. 경건한 자가 이 스데반의 믿음을 생각하면서 울어줬습니다. 김수환 추기경의 장례식 때 명동성당에 큰 글을 써보시는 거 봤거든요. 주님, 추기경님을 이게 영원한 안식을 주옵소서. 그거예요. 그 내용이에요. 소용없습니다.
그것이요, 성경을 모른다는 거예요. 이 땅에 사는 딱 끝날 때요, 이미 자기 운명은 다 결정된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그 영원한 안식에 취하게 해달라고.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요, 내 가족들을요 믿음으로, 내 남편이 예수 믿지 않습니다. 그러면요 믿음으로 키워야 돼. 할렐루야. 내 부모님이 예수 믿지 않아. 그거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키워야 돼. 영의 세계는 다릅니다. 육의 세계하고. 믿음으로 키워줘야 돼. 하나님 이걸요 원하시는 겁니다. 그 사도 바울이 이랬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는 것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가 버림받기 때문이라고 고린도전서 구 장에 나옵니다. 내가 이 진리를 알지 않습니까? 그러면 전해야 됩니다. 우리는 배짱이 아니에요. 주님이 배짱으로 하시지 않고요, 한 영혼 한 영혼을 끝까지 기다리듯이 우리도요 그런 마음으로. 할렐루야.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저는 남은 생애가요 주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기를 원하거든요. 여러분도 평안하십시오. 근데 어떤 자에게 준지 압니까? 하나님은요 이렇게 내 자녀를 믿음으로 키워놓으면요 자녀가 평안을 주셔요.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요 믿음으로 다 키워놓으면요 그건 인생의 엄청난 영적 울타리예요. 울타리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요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할 수 있는 참 좋은 것은요 용기를 주세요. 아무리 힘들어도요 하나님이 할 수 있다고 말하십시오. 내가 기도하고 있다고 말해 주십시오. 따라합시다. 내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안 하고 이 말하면 되겠어요? 이 모든 내용이요 성전에 올라가는 기도입니다. 맞죠? 성전에 솔로몬이 올라가면서요 내가 왜 그렇게 우리 집안을 복잡하게 만들었던가. 여러분 내 가정이요 하나님이 딱 세우고 여호와가 우리의 기업되는 그 가정이 딱 돼야 됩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유림아 잘 들으라. 잘되고 장수하리라. 할렐루야. 잘되고 장수하리라. 이런 내가 잘되고 하나님이 잘된다는 것은요 세상과 비교가 안 돼요. 잘되고 장수하리라. 이 장수는요 땅에서 사는 것만이 아니라 영원한 영광을 말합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여러분 북한이요 굉장히 무서운 집단인 이유가 뭔지 압니까? 엄마 아버지가 다 일터가잖아요. 그러면 저 마을에서 그 애들 다 불러 모아가지고요 철저하게 백두혈통이 너희들의 부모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생기지 알아요? 부모가 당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백두혈통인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에 대해서 잘못 말하잖아요. 바로 고발해버려요. 그 처형당한 그런 사태가 무수하게 많이 났습니다. 왜? 어려서 그걸 교육한 게 누구냐? 여러분, 우리는요, 애들이 어리니까 그렇다 하지만 어려가지고 조금 알아들을 만하면 이 신앙을 심어준다? 아닙니다. 이미 어릴 때요, 이 사상 가치가 다 자리를 잡아요. 그래서 신앙을 딱 심어주면요, 이제 충돌이 시작하는 충돌이. 저는 내가 감사한 게요, 어려서 믿음이 먼저 들어왔기 때문에요, 저는 충돌이 적어요. 이게 너무 제게 좋은 점이에요. 이 믿음이란 게 제게 너무나 물 흐르듯이 자연스러운 거예요. 근데 계속 충돌이 안 생겨요. 너 하나님 창조했다. 맞는 건데 뭐, 뭔 소리 하고 있나? 하나님 살아계신다. 살아있다. 근데 내가 하나님이란 분이요, 내 안에서 자연스럽게 자리를 딱 잡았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연스럽게 자리 잡으면요, 언젠가는 반드시 돌아옵니다. 사무엘이요, 어려서 엄마가 젖을 떼자마자 성전에 맡겨서 역사상 사무엘 같은 인물이 없습니다. 젖을 떼고 난 다음에 엘리란 제사장에게 맡겼지만요, 하나님의 역사는요 잘못되지 않았습니다. 이 사무엘을요 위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요 이 땅에서 육신의 자녀도요 이 하나님의 기업으로 키워야 되고, 우리 성도들도요 이 하나님의 기업으로 키워야 돼요. 정말 저도 지금요 나름대로의 이 자꾸만 지금도 배워갑니다. 솔직히 이 하나님의 세계는요 너무 크기 때문에 다 모릅니다. 하나님의 세계는요 무궁무진합니다. 앞으로 이 땅을 삶이 끝나가지고 천국 가면 심심하게 할 것 같냐? 아니요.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영원의 시간을 가져도 부족한 게 하나님 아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너무너무 놀라우신 분이에요.